오늘은 출근을 좀 빨리 했거든요. 눈이 엄청 부었어. 올리브영 알바생의 What's in my pouch. 일단은 제 파우치는 무무 제주 거, 제주도에서 사온 거고요. 첫 번째, 정생물 쿠션을 씁니다. 페어라이트를 쓰고 있고요. 진짜 꽤 많이 써요. 이거 쓰는 이유는 일단은 피부 표현이 굉장히 예쁘게 되고 커버력 좋고 지속력도 되게 좋고 만족! 두 번째는 페리페라 잉크 무드 매트 스틱 실트 장학. 이런 색, 딱 제가 좋아하는 색이죠. 딱 이렇게 발색돼서 너무 이쁨. 세 번째는 최근에 산 에뛰드 픽싱 틴트 클리어 베리. 이것도 약간 스틱 바. 요즘 이런 거 좋아해서 고정, 밀착력이 엄청 좋아요. 부드럽게 발리고. 요즘 손님들이 뭐 살지 물어보면 이거 많이 추천해드립니다. 픽싱 틴트. 이거는 얘는 픽싱 틴트 바면 얘는 그냥 픽싱 틴트인데 로즈 블렌딩 색깔. 그거 보니까 나 왜 다 똑같은 색만 바르지? 다 이런 색만 바르네요. 그리고 이거는 조그맣게 들고 다니는 팔레트가 필요해서 이걸 들고 다녀요. 웨이크메이크 에센셜 스파클. 가끔 비상용으로 들고 다녀요. 그리고 요즘 뿌리는 향수. 이것이 바로 요즘 뿌리는 향수인데요. 이게 봉 파르퓨메르 건데 올리브영에서도 팔고 다른 데서도 되게 팔고 있더라고요. 이게 003번 이어가지고 요즘에 아주 데일리로 맨날 뿌리고 있답니다. 특히 저는 일할 때 이 향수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향이 약간 시원하면서 여름에 진짜 잘 맞았고, 제가 원래 약간 그린 티 라벤더, 그린 티 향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향하고 비슷해요. 하나도 안 무겁고 최근에 이거 뿌리고 갔을 때 다 향 너무 좋다고, 나랑 잘 어울리는 느낌? 진짜 이거 호불호 없다고 말할 때가 있을 정도로 그냥 시원하니 완전 딱 좋음.
그리고 이게 앞에 보시면 003 이렇게 돼 있잖아요. 003 라인이 따로 있대요. 여기랑 같은 그 향 나는 걔네들은 다 003으로 시작하고 뒤에 향이 다르대요. 이거 보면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좀 티저를 당했다. 딱 크기도 지금 이게 30ml. 30ml여서 그냥 평상시에 여행 갈 때 들고 다녀도 되게 좋거든요. 너무 크면 조금 부담스러운데 비교해보면 이렇게 딱 쿠션하고 비슷하죠? 파우치 소개가 끝났으니 저는 오픈을 하러 가볼게요. 올영픽 잘 안 오지? 이번에는 어뮤즈랑 데이지크네요. 일반 라벨지. 라벨지 이렇게 위에 쭉 나옵니다. 근데 내가 지금 공백수를 안 해놔가지고 이거 두 장이 딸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바코드가 603이잖아요? 가격이 바뀌었으니까 바꿔줄게요. 얘네들이 와서 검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르게 해서 초록색. POG를 뽑으려고 합니다. 아, 음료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료가 좀 심해. 아, 음료 먼저 할까? 많이 새로운 게 들어오기도 했고 그 디바이더가 다 안 꽂혀 있어가지고
디바이더를 다 꽂아야 될 것 같고 똑같은 게 한 4개씩 앞에 나와 있어갖고.
음료 POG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. 집에 가고 싶다. 오늘 점심.